이번 매물은 전남 신안군 압해읍 압해도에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앞에 보시는 토지고요. 전체 면적이 40,898평이고요. 지목은 전답 잡종지 임야인데 현황은 보시는 대로 잡종지, 대부분이 잡종지 상태고 아까 첫 화면에 보시다시피 일부가 공장용지로 이용 중입니다. 매매 가격은 3.3제곱미터당 40만원이 되겠습니다. 본 토지의 가장 큰 장점이라면 이렇게 면적이 넓은데도 불구하고 전체 면적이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이렇게 넓은 면적의 계획관리지역 토지를 찾기가 쉽지가 않죠. 자, 도로는 폭 약 한 3, 4m 시멘트 포장도로에 진입로가 포장도로에 접해 있는데요. 대형 개발을 위해서는 아무래도 지구 단위 계획을 수립을 해서 도로를 확보를 해야 될 듯 합니다. 목포와도 상당히 가까워서 도시지역 접근성이 상당히 좋다는 것이 장점이 되겠죠. 그리고 가장 특징적인 것은 본 토지가 바다에 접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다 조망이 상당히 좋다는 것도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거의가 다 평지죠. 자, 바다 보이시죠? 이런 바다 조망을 활용한 개발부지 상당히 매력 있는 토지죠. 자, 근데 전체 면적이 넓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금력이 있는 고객이 매입을 해서 개발 비용까지 생각한다면 자금력을 생각을 해서 자금 계획을 세워서 자금력이 있는 고객이 매입을 하셔야 될 듯 합니다. 자, 그리고 보시는 대로 주변에 민가나 마을이 없습니다. 그래서 개발하기가 더 용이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국도변과도 멀지 않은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국 어디를 막론하고 이렇게 넓은 4만 평에 가까운 넓은 그런 계획관리지역 토지는 정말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큰 물건 찾으시는 분 유심히 보시면 좋겠죠.
그 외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시고 싶다 하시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행복을 나르는 부동산 검색하셔서 제 블로그에 오셔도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변에 탁 트인 조망이 아주 좋죠. 그리고 거의 평지에 가깝다 보니까요, 토목 비용이 상당히 절감된다는 것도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펜션이나 리조트 단지, 호텔 부지 이런 대형 개발 부지로 상당히 좋겠죠. 바다 조망 상당히 좋습니다. 대신 이렇게 큰 면적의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신안군 지자체와 협의가 필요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지구 단위 계획을 수립을 해서 개발을 해야 된다는 거 반드시 염두에 두셔야 되겠죠. 그런 부분에 대한 검토를 하시고 매입을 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목포와 가까운 신안군 압해도의 대형 면적의 계획관리지역, 바다에 접해 있는 계획관리지역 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